자, 반갑습니다. 9월 11일 목요일 아침 6시 오늘장 투자 전략 짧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장은 지표 발표가 9시 반에 나왔고요. 지표 발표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어제 나온 지표는 물가지수 중에 하나인 생산자 물가지수입니다. PPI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보시면 예상했던 거는 이전보다 물가가 소폭 올라갈 거라고 전망을 했었는데 떨어졌어요. 그리고 지난달 대비해서 물가가 감소할 거라고 예상은 되었었지만 여기서 이 정도로 0.7에서, 그러니까 지난달 대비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는 0.3으로 내려갈 거라고 이미 시장은 어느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마이너스가 될 줄은 몰랐죠. 그러니까 물가가 갑자기 툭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헤드라인 생산자 물가지수 역시도 마찬가지 수치를 보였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식품, 에너지, 교통을 제외한 생산자 물가지수는 이전 대비 하락. 그래서 이제 뭐 전년 대비 비교도 해야 되는데 전년 대비 비교보다는 이제 지난달 대비 얼마나 영향을 주었나라는 걸 보면은 전반적으로 물가지수는 하락을 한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물가지수가 하락한다는 거는 무슨 의미냐? 기업의 생산 비용이 감소하고 그렇다면 마진이 늘어나겠죠. 결국에 실적 개선이 되고 주가 상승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어제 미국장이 한 번 더 올랐습니다. 바로 지표 발표가 나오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은 인플레이션 없다, 너무 늦었다, 지금 당장 금리를 낮춰라, 뭐 파월은 아무것도 모른다, 뭐 이러면서 SNS에 올렸는데, 뭐 오늘 나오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생산자 물가지수보다 조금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난번에 나왔던 이제 PCE 물가지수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이제 PCE가 나오고 그 다음 나머지 조각들을 얘 하나 확인하고 이제 오늘 밤 나오는 CPI에서 마지막 조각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될 예정입니다. 근데 현재는 이미 이 수치에 대해서는 다들 뭐 물가 어느 정도는 높을 거라고 다 생각하고 있어서 <clears throat> 시장에 어떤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어제 미국장 빅테크 쪽에서는 약간의 엇갈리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어제 오라클이 완전 초급등이 나왔죠. 오늘도 30% 넘게 급등을 했었고, 엔비디아, 브로드컴, 오라클이 지금 이 삼각편대가 돼서 AI 투자 사이클에 정말 엄청난 수혜로 올라가고 있고, 애플은 이번에 신제품이 나왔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이나 어떤 평론가들은 애플의 신제품을 보고서 혹평을 많이 했어요. 아, 이 누가 사냐. 그랬는데 막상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엄청 가볍고 엄청 얇은 폰이 나왔다던데 하면서 또 평가가 좀 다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뭐가 있습니까? 11월 11일 광군제가 있잖아요. 이때 또 아이폰 소비가 또 엄청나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이거 두 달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런 대형 소비 이벤트가 있고 또 11월, 12월은 또 미국의 연말 쇼핑 시즌이 거의 뭐 한 달 이상 이어지는 시기가 이제 겨울에 다가오잖아요. 그때 이제 아이폰이나 이런 게 많이 또 팔릴 거란 말이에요. 아무리 이번에 혹평이 나왔어도 사람들이 이제 무거운 폰, 큰 폰보다는 좀 작은 거, 가벼운 거, 또 이런 거 선호하잖아요. 폴더블 폰도 사실 그런 과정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애플 이번에 좀 떨어졌지만 이 하락이 깊어질 것 같지는 않고 조만간 소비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에 다시 부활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외에는 이제 비트코인이 어제 이제 한국장 오후부터 해서 쫙 올라가지고 어제 지표 발표 나오고 나서 슈팅 한번 주고 이제 그 다음 미국장 개장하고 나서는 좀 밀렸는데 그래도 올라간 게 있으니까 이 정도 조정은 뭐 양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는 비트코인이 제일 좋았고요. 솔라나 그 다음 좋았고 나머지는 그냥 보합 정도에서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암호화폐 관련한 기업들이 어제 다 빨간불이었었는데 장 끝날 때 되니까 하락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미국장 시작할 때 욕이었던 애들이 장 끝날 때 빠지니까 동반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암호화폐 쪽에 열기가 식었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그 투자자들이 많이 좀 줄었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다만 이제 금요일 날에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라는 애가 나스닥을 상장하기 때문에 또 분위기가 또 살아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원전주와 에너지주들을 한번 볼 텐데요. 원전주 올랐어요. 우리가 많이 여러분들 선호하시는 오클로나 이런 애들은 전날에 뉴클리어 파워도 그렇고 뉴스케일 파워도 그렇고 전날에 올랐던 애들은 좀 조정이고요. 못 올랐던 애들 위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 원전 쪽은요, 업종 내 순환매가 있고 이번에 텍사스 지역에서 웨스팅하우스 원전 4기가 2032년 가동 목표로 준비하고 있다고 하고요. 아마존의 경우는 원전 옆에 현재 지금 돌아가고 있는 원전 옆에 태양광을 추가로 추진하고 거기 추가적으로 이제 BESS라고 하죠. ESS 에너지 저장 시설을 추가적으로 덧붙이는 옵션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 2028년도 상업 운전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뭐 태양광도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 솔라엣지나 인페이즈 같은 좀 떨어졌고 나머지는 좋지 않았나. 풍력도 어제 무난하게 올라줬습니다. GE 베르노바 같은 이제 대표주들이 어제 큰 폭으로 올라줬어요.
다음으로는 이제 K 디펜스 ETF. 와, 정말 대단합니다. K 방산 ETF가 이번 달 들어서 맨날 신고가예요. 진짜 엄청난 거예요. 지난달 저점 찍고 와, 방산 끝났나 했는데 안 끝났어요. 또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성 종목을 잘 보시면 지난번에 때문에 약간 조정이 있었던 게 HJ중공업이 원래 10%가 넘었었는데 9%대로 줄었어요. 그래서 HJ중공업에 대해서 일부 매도가 있었고, 제가 어제 수치는 다시 확인해야 돼서 지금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좀 늘어난 것 같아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다시 늘어나고 있다. 이런 의미 있는 좀 수치 조절이 좀 있었습니다. 자세한 거는 어제 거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방산인데요. 아까 이제 K 방산 ETF가 올라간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이거인 것 같아요. 어제 폴란드 영토 내 러시아 드론이 침입을 해서 폴란드 전투기가 격추를 시켜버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지금 주변 국가들로 퍼지는 것이 아니냐. 러시아 입장에서는 아, 우리 억울하다. 우리 맨날 증거도 없이 그런다는 얘기가 있고, 폴란드나 우크라이나 쪽에서는 지금 전쟁 확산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가 그 나토에 속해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근데 폴란드는 나토에 속해 있죠. 그래서 나토의 영토를 들어갔다는 게 이게 되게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제 방산주가 일제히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미국의 방산주고요. 자, 한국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이제 한국 오늘 9월 11일 대통령의 이제 취임 100일 회견이 있을 예정입니다. 요 시간은 오전 10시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개장하고 나서 1시간 동안 다들 뉴스 그 라이브 틀어놓고 1시간 동안 이거 보고 있을 겁니다. 이 기자회견은 총 90분 동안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10시에 시작해서 90분이면 11시 반에 끝난다는 거죠. 거의 오전장 내내 사람들이 이 라이브 보면서 대통령이 지금 무슨 얘기하나, 이것 때문에 종목이 왔다 갔다 할 거거든요. 근데 제가 뭐 많은 이벤트를 보고서 라이브로 매매를 해봤는데 대통령이 언급한 이런 거 가지고 실시간으로 매매하려면은 이거는 정말 현장에 있어야지 이거는 가능한 거고, 현장에 있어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 이거 보고서 대통령이 만약에 어떤 특정 분야를 언급했다? 주가 급등? 막 이런 거 플레이를 하실 거라면은 저는 오늘 굉장히 위험하다는 말씀드리겠고요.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선취매 해놨기 때문에 혹시 이제 보유 종목이 이것 때문에 뜬다? 거기다 대고 이제 파는 거는 좋습니다. 그렇지만 신규 진입은 조심하자. 대통령이 언급한 이런 테마들은 시간이 지나면 또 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무리하게 추격하실 필요는 없겠고요. 오늘 하루 종일 요 대통령의 발언 한마디 한마디가 속보로 그냥 계속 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가 이제 어제 전력 반도체, 차세대 전력 반도체 개발에 250억 투입한다. 뭐 등등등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섹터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구윤철 장관이 최근에 말실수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 좀 처음으로 영향가 있는 발언들을 좀 쏟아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5개 분야를 택해서 정부가 이제 지원해주겠다 이런 겁니다. 보면 이제 세상에 없는 제품을 개발한다고 하는 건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이게 말로 이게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250억 준다고 그래서 갑자기 나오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힘든 거예요. 왜냐면 정말 뭐 노벨상 받은 그런 실력자들이 해외에서 다 이런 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창의력이라는 게 없는 우리나라에서 세상에 없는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저는 성공 확률 거의 0% 수렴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건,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미 세상에 있는데 그거를 개선시킨 제품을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 좀 더 경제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제품을 우리가 만드는 게 성공 비결이지, 세상에 없는 거는 우리나라가 할 수 있는 그 클래스가 아닙니다. 대표적인 게 신약 있잖아요, 신약. 우리나라 신약이 지금 물론 이제 최근에 한국 K바이오의 위상이 많이 높아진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뭐 그죠? 우리나라가 세상에 없던 제품을 내놓는 거는 유일하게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K뷰티예요. 이쪽에서는 좀 신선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언급을 했는데 제가 보고 있는 유망 종목들은 이렇습니다. 전력 반도체 관련주 쪽에서는 저는 파워넷을 제일 원픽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핀 쪽에 있어서는 도대체 얼마 만에 그래핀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래핀 관련주 다 죽었잖아요. 그나마 저는 덕산 하이메탈 오케이 좋고요. 특수 탄소강 쪽에 있어서는 현대제철이나 세아특수강 정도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현대제철 주가 최근 고점 돌파 시도 나오고 있고, 세아특수강은 좀 개인적으로 되게 좋게 생각하는 기업인데 다시 한번 볼 때가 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K푸드 하면은 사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불닭볶음면이잖아요. 삼양식품 이런 애들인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최근에 우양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우양이 한 10% 정도만 더 조정받으면은 거기서 저점에서 들어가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은 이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기준으로 우리 한국 시장, 우리 한국 코스피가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3317.77로 이전 3316 대비해서 1포인트 돌파를 해서 굉장히 지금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우리 주변에서 지수가 신고가 갔다 그래서 돈 번 사람이 있습니까? 잘 없죠. 네, 잘 없어요. 자, 예전에는 2021년도만 하더라도 우리 주식시장이 열풍이었어요. 2020년도 코로나 때 완전히 다 죽었다가 정말 미친 듯한 상승을 보이면서 이게 하단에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과 함께 우리 시장이 엄청 뜨거웠었는데 지금 보세요. 우리 시장이 신고가 왔는데 거래는 어때요? 지금 8월 같은 경우 거래량 완전 죽었어요. 그죠? 거래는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디로 갔을까? 아무래도 코인으로 간 사람도 있겠고 미국으로 간 사람도 있겠죠. 그러니까 한국장이 지금 완전히 이거는 뭐라고 표현하면 빈집이에요. 빈집. 이건 빈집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쌍봉이니 뭐니 이제 고점이라서 이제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현재 우리 시장은 이때 그 주식 투자 광풍이랑은 전혀 다른 그냥 뭐 하는 사람만 하고 대부분 뭐 물려있더라도 저기 뭐 엔비디아에 물려있고 테슬라에 물려있고 그렇지 국장에 물려있지는 않거든요. 다 떠났어요. 언제? 작년 재작년에 다 떠났어요. 남들 갈 때 혼자 꼬꾸라지는 거 보고서 와 이거 안 되겠다. 다 떠나셨거든요. 그래서 한국장은 아직 상승이 꺾일 단계는 아니고 중간에 작은 조정은 계속 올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뭐 필연적인 거니까. 그렇지만 정말 우리 한국 증시 5,000포인트 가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의심의 여지는 하진 않고 있어요. 5,000포인트 충분히 갈 수 있겠다. 뭐 당장 내일 모레 막 이렇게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중간에 조정도 줬다가 좀 심심한 시기도 있다가 어쩌고저쩌고 우여곡절을 겪고 가겠죠. 우리 한국 증시 항상 그렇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고점 나왔지만 시장은 상승 여력이 충분해 보인다. 자, 저희 실전 투자반에서는 최근에 시장의 주요 트렌드 종목들을 공략을 하고 있고 그 성과를 제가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지난 8월달, 7월부터 저희 이제 투자하는 종목들을 조금 이제 압축을 시키고 저희가 좀 개편을 많이 했어요. 추천하는 방식도 좀 바꾸고 그래서 최근에 성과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약간의 저는 예전에 좀 공격적인 매매를 많이 좀 했었었는데 요즘에는 안전을 추구하면서도 또 시장의 메인 종목들을 정교하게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1승 우리가 처음에 5,900원대 들어갔을 때도 굉장히 잘 올라갔던 종목인데 어제 다시 한번 저희가 공략을 했어요. 주간 추천주로 드렸어요. 두 자릿수 우리 딱 10% 정도만 수익 내고 나오자 라고 전략을 드렸는데 어제 하루 만에 14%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정확하게 여기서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10시 좀 지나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요 구간에서 이제 한 6% 정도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14%를 찍고 우리는 뭐 이미 다 매도를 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간 기준으로 추천주가 6승 1패 현재 기록하고 있고, 현재 주력주가 2개 저희 성공했고, 그리고 현재 지금 주력주가 2개 있는데 하나는 지금 약수익 중, 하나는 지금 30% 수익에 임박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지금 트렌드가 되고 있는 종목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수익을 지금 좀 챙겨놔야 돼요. 지금 챙겨놔야 되고, 우리 증시가 신고가를 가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여러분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신고가를 같이 가지 못한다면 그 종목 조금 문제 있을 수 있어요. 참고로 저희 종목 신고가 같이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수 뚫으면서 같이 가고 있는 종목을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보유하고 있고, 요런 이제 테마주들은 제가 주간에 드리고 있는 종목들인데 현재까지 무난하게 잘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다가오는 금요일, 오늘 목요일이죠? 내일이죠. 내일 제가 장중 공개 방송을 또 오랜만에 할 예정인데요. 제가 추천주도 준비한 게 좀 있어서 기회가 된다면 그때 이제 준비한 종목이 또 들어갈 타이밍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타이밍이 혹시라도 된다면 금요일 장중 방송에서 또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종목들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목표는 우리 추석 연휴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 챙겨가는 걸로 준비를 좀 하고 있으니까 금요일 공개 방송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방송도 제가 요즘 9월 들어서 아침 그 누구보다 먼저 방송을 열어서 이렇게 시황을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시황 플러스 추천주죠. 이제 추천주도 같이 이제 드릴 텐데 여러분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돌아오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